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주입니다.
예, 뒤에 보이시죠?
<laughs>
엄청난 호수 view를 품고 있는 캠핑장이에요.
너무 예쁘죠?
진짜 끝장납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은 약간 해가 넘어가고 있는 타이밍인데 아까 햇살이 쫙 내리쬐을 때는 진짜 봄의 기운이 완연했어요.
네.
예.
<laughs>
자, 이 캠핑장이 어디죠?
여기 캠핑장 이름은 파이브이모션. 네.
예, 여기 꽤 핫한 캠핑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작년 가을에 오픈해가지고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예. 예.
<laughs> 뷰 때문에. <laughs>
View가 끝장납니다. 지금 보시면요, 저희 텐트 바로 앞에 그냥 바로 호수 view가 있거든요.
네.
자, 우리 사이트 한번 쭉 둘러보기 전에 view부터 한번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예, 쭉 보시면, 예. 와, 이런 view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도 데크고요. 쫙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멋진 view를 가진 캠핑장인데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평일날 왔거든요. 평일인데 1박에 5만 원. 여기 5만 원짜리가 제일 싸더라고요. <laughs> 조금 가격이 좀 나가죠? 데크 사이트가 7만 원인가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쪽에 리버킹이라 그러나?
나중에 저희, 예.
여기는 12만 원인가?
그래요, 여기 12만 원.
<laughs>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가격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조금 가격이 되는 캠핑장이더라고요.
오. 예.
네. <laughs>
여기 캠핑장이 지금 저희들 이제 평일날 왔잖아요.
네.
지금 평일인데 보시면요, 빈 데가 없어요.
다 찼어, 다 찼어. <laughs>
주말 같은 분위기입니다. 야, 평일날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꽉 찰 수 있다라는 건 뭔가 이 캠핑장만의 엄청난 매력이 있겠죠. 자, 그죠, 그죠.
이거죠, 이거.
view죠, view.
<laughs> 응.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제 제가 아까 오면서도 view를 찍어 놓은 장면들이 좀 있거든요. 그거 한번 쫙. 예, 이런 view입니다. 이런 view 위에서 보시면. 자, 그래서 우리 여기 파이브이모션, 예, 캠핑장.
응. 이모션.
아니야.
<laughs> 이모션 하는 것 같아. 파이브이모션. <laughs>
<laughs> 야, 이것도 사투리가 영어에서도 나옵니다. 예. 그런데 이모라고 했나? 내가 이모. 아, 진짜. 고모도 아니고. 아니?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둘러볼 건데, 여기 캠핑장이 지금 아래쪽 1단, 그 다음에 위에 크게 2단, 요런 이제 큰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응.
자, 아래쪽부터 해가지고 쭉 살펴보고 위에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네. 자, 이제 보여드렸듯이 지금 이렇게 호수뷰 바로 앞에 이렇게 쭉 이제 파쇄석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요렇게 바로 이제 울타리 형태로 돼 가지고 호수 바로 앞에 있는 데크 형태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요렇게 또 안쪽에도 이렇게 데크 사이트가 있고요. 예, 그리고 저희 지금 사이트 여기, 그죠? 저희가 머무는 사이트는 A-16번입니다. 예. 자, 그리고
조금 그냥 빈 그거 재활용품 이렇게 그거 수거하는 건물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요거는 뭐 별거 아닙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사이트가 보면요, 사이트 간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죠?
그쵸. 응.
조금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사이트와 사이트 사이의 간격도 그렇게 넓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응. 네.
자, 그래도 뷰가 좋으니까.
뷰가 멋지다는 거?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 여기
수영장.
수영장.
예, 지금은 이제 아직 춥다 보니까 수영장 개장을 안 했는데 나중에 조금, 예, 더워지면 여기 수영장 오픈하겠죠.
응. 여름 되면 오픈하면 여기 강 view 보면서 이렇게 여기 안에서 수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자, 요렇게 지금 수영장이 있습니다. 수영장 옆에 데크로 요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수영장 안에서 강 view가 그렇게 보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올라와야지 보일 것 같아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걸어가는 곳곳에, 예, 호수뷰가 보입니다. 자, 지금 이제 저희 관내도를 보면서 한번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아, 요게 지금 K수환님하고 선주님이 지나가는 이 동선의 데크 구성의 어떤 그 넘버, 요런 거 어떻게 확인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laughs>
여기 저기 내려오는 길이 내려와가지고 바로 이쪽이 관리동이거든요.
예, 예, 예.
네. 저쪽에서 진입하셔가지고 바로 내려오시면 여기 관리동에 편의점 적혀 있는 곳에 체크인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지금 여기 관리동에 보시면 샤워실, 화장실, 또 여자 샤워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배치도부터 한번 보고요.
네.
이제 개수대랑 뭐 샤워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저기 편의점 앞에 저기 배치도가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근데 배치도가 너무 잘 만들어진 것 같아.
아, 진짜요? 디테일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봤을 때 완전 똑 떨어지는 것 같아. 간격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아, 그래요. 이 배치도 한번 제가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지금 저희가 피칭한 곳은요, A16 여기에 피칭을 했습니다. 여기 피칭을 했고요. 여기 아래쪽 구역입니다. 요렇게, 그죠? 요렇게 아래쪽 구역이고요. 바로 앞에 보시면 호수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죠. 아래쪽 구역에 또 안쪽에는 여기 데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쪽에도 보면 데크 사이트가 또 있고요. 자, 여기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쪽 길을 통해서 쭉 올라가면요, 올라가는 중간에 잔디 사이트가 하나 있네요. 예, 이쪽 구역, 이쪽은 이제 G 구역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보면 이제 B 구역이 있습니다. 쭉 있죠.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바로 호수뷰 바로 앞은 아니지만 조금 이제 높은 지대에서 호수를 바라볼 수 있는 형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수대 한번 볼까요?
응, 개수대 이거지. 응.
자, 여기 개수대가 있습니다. 여기에 딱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저기 컨테이너 박스로 이렇게 딱 할렘가요?
어.
예, 힙합 밴드, 예, come on baby, 예, 그런 분위기인데, 예, 예.
<laughs> 자, 들어가 봅시다. 오. 예. 자, 들어오십시오. 어이구.
너무 뻔했습니다.
<laughs> 자.
자, 전체적으로 보면요, 이 11자 형태로 개수대가 이렇게 나란히 되어 있고요. 화로대 세척하는 곳이 이렇게 따로 싱크대 형태로 마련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이제 설거지하는 곳이죠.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두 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따뜻한데요?
그죠?
요것도 있지만 저쪽에도 할로겐 램프 저것도 따뜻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바로 앞에 또 라디에이터도 있고요.
응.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나가시죠.
뭐 깔끔하네요, 이 정도면.
네.
예. 자, 그리고 저 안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호수 앞에 있고 안쪽에 두 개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아, 화장실도 한번 봐야죠.
화장실이랑 매점 한번 볼까요?
매점은 한번 안 봐도 됩니까? 매점 간단하게 볼까요? 예. 도착하시면 오셔가지고 저기 체크인 하시면서 열 체크 하셔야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자, 따뜻하네.
장작 좋고
장작도 있고 숯도 있고요. 예. 맥주도 있고 음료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간단하게 깔끔하게 정리돼가지고
예. 예.
여기 간단한 반찬 이런 것도 있고 라면, 이런 거 다 있네요.
예.
이거 핫도그도 있네.
아, 핫도그.
맛있겠다.
조금 일반 캠핑장보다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간단한 이런 것도 <laughs> 제가 좋아하는 육개장 비비고도 있네요. 예.
그러네.
자, 요 정도 가볍게 스케치하고.
네, 잘 봤습니다.
예.
자, 그리고 샤워실하고 화장실 어떤지 한번 볼게요. 우선은 남자 화장실을 봐야 되는데, 자, 누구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남자 화장실 잠깐 보겠습니다. 예, 세면대 2개, 거울 2개, 큰 볼일 보는 거 3개, 작은 볼일 보는 거 2개. 자, 요렇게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실입니다. 자, 남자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신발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커튼을 딱 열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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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이거 남자 샤워실 아니고 여자 샤워실 아닌가요? 이쁘게 되어 있네요. 여기 뭐 신발 벗고 여기 옷가지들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두면 될 것 같고요. 드라이기 있고 전신 거울 있고요. 예, 케이수환입니다. 예. 자, 그리고 샤워실은요. 예, 샤워기가 동그랗게 둘러서 6개 정도, 6개 맞네요. 6개, 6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특징이 보면 그냥 샤워기만 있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제 크게 쑥 떨어지는 거 있죠. 저걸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사각형으로 되어 있네요. 그렇게 된 샤워기 되겠습니다. 자, 바닥 상태라든지 이런 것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샤워실 봤습니다. 예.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길도 있고요. 이쪽 계단도 있는 것 같아요.
계단, 우리는 아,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야지.
계단은 엄청 가파른 것 같아요. 네.
예. 샤워실이 되게 조명도 그렇고 약간 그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
예쁘게 돼 있어? 벽에도 뭐 이거 그려져 있네.
네, 그러네요. 예. 자, 이렇게 이제 걸어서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제 아래로 내려보는 그 호수 view가 더 잘 보이겠죠.
응.
그죠?
근데 꽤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그냥 한 단 정도가 아니라 한 네 단? 세 단 정도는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야.
차를 타고 내려올 때 꽤 좀 비탈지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올라갈 때는 좀 힘 딸리는 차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에?
<laughs> 우리 차는 괜찮아?
우리는 사륜구동이 아니라서 <laughs> 뭐 그래도 무사히 집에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산이 이렇게 좀 이렇게 담벼락처럼 딱 되어 있어 가지고 지금 시간이 많이 되지는 않았는데 해가 뒤로 넘어가 가지고 좀 그늘지게 바뀌었어요.
해가 가려졌어요. 여름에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지금 보시다시피 저 보세요. 지금 여기 가려져 있는 쪽은 이제 그늘인데 저 먼 곳은 아직 햇빛이 짱짱하거든요. 네. 자, 이렇게 카메라에 좀 비춘 김에 보시면 자, 예, 이런 view입니다.
숨 좀 골라. <laughs> 이쁘다.
이런 view. 예, 그리고 저희 지금 텐트 여기 있고요. 좋죠. 예. 숨 고르고.
이쪽에도 사이트라는 거, 잔디 사이트.
잔디 사이트.
응. 근데 지금은 겨울이라 그런지 잔디는 없고 흙바닥이 돼 있네요.
예. 흙만 되어 있네요.
봄 돼가지고 여기 잔디가 막 자라면 예쁠 것 같기는 해요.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저 앞쪽에 이제 피칭해가지고 이쪽 내다 볼 수 있겠죠. 그죠? 약간 이제 호수가 멀리 떨어져 있긴 해도 그래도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자갈 연인존.
아, 예. 자, 여기도 좋네요.
여기도 괜찮은데?
괜찮네요.
그치?
이제 호수가 바로 앞에 있는 건 아니어도 한번 살짝 한번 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자, 호수 바로 앞에는 이제 끈으로, 로프로 이렇게 안전망이 되어 있지만 여기는 이렇게 쇠로, 철조망으로, 예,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높은 지대다 보니까. 여기도 괜찮은데? 조금 멀리 보이기는 해도, 그지? 응.
예, 여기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텐트를 피칭하고 바라보는 그 느낌은 저 밑에만 못하겠네.
응. 근데 밑에가 조금 더 좋긴 한데 여기도 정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응.
그리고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여기 사이트와 사이트 이 간격이 한 걸음하고 조금 더, 그러니까 이게 여기 간격이 조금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저희들이 생각하는 때는.
그러게요.
그치? 조금 아쉽다.
사이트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것 같고.
사이트도 그렇게 넓은 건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담벼락으로 이렇게 딱 막혀 있어 가지고 위에 이제 도로긴 한데 그렇게 뭐 차 소리가 많이 들릴 것 같지는 않다. 아, 그리고 큰 도로는 아닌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우리 넘어올 때 봤잖아. 이렇게 외길로 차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닌 것 같아.
그래. 그래도 또 위쪽에는 그렇게 이제 꽉꽉 차지는 않았네요. 그죠?
응.
밑에는 거의 빈대가 없이 꽉 차 있는데.
그러게.
예.
밑에 사이트를 하단부를 더 선호하시긴 하더라고요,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저희들도 예약하기 전에 배치도 보고 밑에 하고 싶더라고요.
응.
위에보다는. 그죠? 여기는 이제 밑으로 통하는 계단 같네요.
네.
그죠?
응. 이쪽으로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저쪽에 끝에 남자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그러네. 남자 화장실은 저기 야외에 나와 있네요.
네.
여기 완전 가파른데요?
오, 우와, 가파릅니다.
<laughs>
운동 좀 되겠습니다.
아니, 나는 무서워.
예.
뒷걸음질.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저 안까지 뭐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안 가도 돼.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안쪽에도 보면 쭉 파쇄석으로 사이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저기 작은 이제 간이 화장실도 있습니다.
간이 화장실.
자, 저희들 5 예.
이모션. <laughs>
쭉 이렇게 둘러봤고요. View가 정말 끝내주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셨다가 한 번쯤 뭐 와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 호수뷰 보기만 해도 힐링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끝에 살짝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기 낚시 되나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낚시도 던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서 마무리할까?
그래.
<laughs> 자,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
<laughs> 네, 선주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